네, 영국의 소설가이자 극작가인 제임스 매튜 베리란 사람의 작품 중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유명한 작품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피터팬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피터팬이라는 작품의 주인공인 피터팬은 어른이 되고 싶어하지 않는 아이입니다. 이 피터팬은 영원히 어린아이로 살 수 있는 원더랜드가 아니죠. 네버랜드라는 나라에서 영원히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산다라는 이야기가 이 소설에 나와 있습니다. 영원히 어린아이로 살고 싶었던 한 소년과 그 아이의 꿈을 이뤄주었던 이 네버랜드에 관련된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오늘 성경 말씀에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저희 잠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한 달쯤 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곧 세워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동안 예수님의 공생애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 영광스러운 메시아의 나라가 이제 곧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에 제자들은 한껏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기대감과 함께 제자들 마음속에 들었던 또 한 가지의 생각이 있었는데요. 그 생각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때에 자신들이 얻게 될 지위에 관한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7살 아래의 친동생, 남자 동생이 한 명 있는데 그 동생이 지금 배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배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동생이 제게 와서 느닷없이 자기가 어떤 드라마에 캐스팅이 됐는데 이거 비밀이다. 그래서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게 뭐 어떤 드라마냐 물어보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데 제가 스포를 하면 안 된다고 계약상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데 내년 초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배우와 함께 제가 등장하면 그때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그 이야기를 처음에 들었을 때 사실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제가 제 동생을 봐왔기 때문에 아, 네가 뭐 무슨 드라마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별거 아닌 것처럼 듣고 뭐 열심히 해봐라 라고 말하고 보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 마음속에 상상의 나래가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상상이냐면요. 만약에 이 동생이 그 드라마로 정말 초대박이 나서 정말 눈물의 여왕에 나오는 김수현과 같이 정말 세계적인 스타가 되면, 억만장자가 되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친형이니까 집을 하나 해주지 않을까? 형 집 없으니까. 아니면 혹시 차도 하나 해주려나? 뭐 이런 생각들 이 머릿속에 맴돌면서 행복한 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와 비슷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고 그 나라의 왕이 되시니 얼마나 큰 능력이 있겠다 생각했겠습니까?
그래도 예수님 곁에서 평생 예수님을 보필했으니 자신들에게 어떠한 놀라운 감투 하나씩 씌워주실 것이라는 기대감이 분명히 이 제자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행복한 상상을 하던 제자들의 머릿속에 불현듯이 또 한 가지의 생각이 떠오릅니다. 무슨 생각이었냐면요. 그렇다면 지금 여기 있는 12명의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나의 위치는 어디쯤 될까? 내가 이 12명 중에 어느 정도에 위치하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은 곁에 있던 다른 제자들을 바라보며 머릿속으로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저기 있는 저 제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지, 내가 예수님께 인정받을 만한 요소가 무엇이 있는지 머릿속에 생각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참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 실제로 두들긴 건 아니고 상상해서 두들겨 보니 대략적인 공통에 동의하는 사항이 한 가지 나왔습니다. 뭐냐면 넘버 1, 2, 3는 이미 결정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예수님 곁에 가까이 있었던 예수님의 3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특별히 요한은 사랑하는 제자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넘버 1, 2, 3는 끝났고 4위부터 12위까지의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시험을 봤을 때 최고 등수 몇 등 해보셨습니까? 제가 고등학교 때 전교생이 400명이었는데요. 제가 최고 등수가 8등이었습니다. 오, 놀라시네요. 물론 전교에서 8등이 아니라 반에서 8등이었습니다. 어떤 친구는 뭐 대단하다 혹은 이게 저로서는 사실 8등도 반에서 8등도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제 뒤로 32명이나 줄을 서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자들도 지금 그 등수에 굉장히 민감한 상태입니다. 4등부터 12등 안에서 자신들이 옆에 있는 사람보다 어디에 더 위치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말싸움을 벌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한참을 이야기해도 4위부터 12위까지의 순위가 정리가 되지 않자 멀리 앉아 계신 예수님께 제자들이 나아가 조용히 여쭤봅니다. 오늘 말씀 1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제자들은 새 나라에서 누가 큽니까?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는 겁니까? 라고 그 기준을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제자들보다 큰 자라고 칭함을 받고 싶었던 제자들의 속마음이 담겨있는 질문입니다. 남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고 싶었던 제자들의 마음을 돌려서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하나같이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큰 자가 되고 싶은 마음에 혈안이 되어 이러한 질문을 예수님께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보다 보면 누가 큰 자인지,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자인지 논쟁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다른 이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설 수 있는지, 더 좋은 자리에 앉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남보다 더 인정받고 존귀하게 여김받을 수 있을지 우리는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포함해 모든 사람들이 바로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휘문고등학교 여러분 아시죠? 대치동에 있는 휘문고등학교 교문을 들어서면 왼쪽에 큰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그 바위에는 검은색 글씨로 큰 사람이 되자라고 쓰여 있습니다. 학교의 설립자가 학생들로 하여금 열심히 공부해서 나라의 큰 사람이 되라는 의미로 그 교훈을 돌에 새긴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학교를 왔다 갔다 하는 학생들은 그 돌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겠죠. 내가 큰 사람이 돼야겠다. 내가 큰 사람이 되어 좋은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아마 우리 중에 작은 자, 볼품없는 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중에 스스로 낮은 자리에 앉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고요. 영광받지 못하는 초라한 자리에 앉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세상 역시 우리의 이러한 마음을 점점 부추기는 것 같습니다. 남보다 더 가지고 더 누리고 더 자랑하라고 등을 떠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남보다 더 큰 자가 되어 영광을 받는 일이 인간으로서 귀한 일이다 말합니다. 이처럼 큰 자가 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었던 오늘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오늘 이어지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우리 2절에서 3절 말씀 저희 한 목소리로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절에서 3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누가 큰 자인지를 묻고 있는 제자들 앞에 한 어린아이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너희가 돌이켜 이 앞에 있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 아마 제자들은 모두 얼어붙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이미 기정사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향해 너희가 내 옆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들어가는 것도 보류하고 너희가 그곳에 들어갈지 말지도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는 식으로 차갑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 큰 자는 고사하고 발도 붙일 수 없다는 충격적인 말씀을 들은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오늘날도 그렇지만 당시 어린아이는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어린아이는 아무런 보잘것이 없고 쓸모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어린아이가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자들의 물음에 대한 답을 다음과 같이 들려주십니다. 우리 마지막 4절 말씀인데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린아이의 특징은 자기를 낮추는 사람입니다. 어린아이는 가진 능력도 없고요, 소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는 부모를 바라볼 뿐입니다. 부모 앞에서 자신이 가진 것이 없음을 알고 가진 것이 있는 부모를 의지하는 것이 바로 자녀의 아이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는 이처럼 부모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손을 벌리는, 자신이 가진 것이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여기서 낮추는에 해당하는 원어 헬라어 ταπεινωσία라는 단어를 제가 좀 살펴보니까 재밌는 뜻이 있습니다. 굴곡이 심한 땅을 다져 평평하게 만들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신을 낮춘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춰야 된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런 뉘앙스로 말씀하신 겁니다. 제자들 내면에 올라와 있는 그 울퉁불퉁한 자랑거리를 낮춰 평평하게 아무것도 없이 만드는 것, 남들에게 드러내고 싶은 능력과 소유와 모든 것들을 평평하게 낮춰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만드는 것, 바로 그러한 사람이 어린아이와 같이 천국에서 큰 자라 여김받을 모습이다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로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나아가 주님께서는 오늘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바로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모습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저와 이곳에 계신 여러분께서 우리의 부모 되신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평평하게 낮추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우리 이웃 앞에서 겸손하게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주님께서 그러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더 확장시켜 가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주일, 특별히 어린아이와 같이 살아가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을 힘입어 오늘 하루도 맡겨진 귀한 사역, 섬김의 자리에서 주님께 귀히 쓰임받게 되는 저와 이곳에 계신 사랑하는 우리 특초 스태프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